우리가 신호등을 기다릴 수 있는 이유는 곧 바뀔 거란 걸 알기 때문이다. 그러니 힘들어도 조금만 참자. 곧 바뀌게 될 것이다. 좋게. 매일 힘든 일로 우리는 깜빡하고 있지는 않을까요? 매일 좋은 일도 있었다는 걸. 안녕하세요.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리입니다. 오늘은 제목이 핫하죠. <laughs> 이백만 원으로 마켓컬리 창업하기. 어, 요새 마켓컬리가 음, 그, 그 뭐냐, 어, 투자를 많이 받아가지고 이번에 김포, 송파, 용인 쪽에 물류센터를 새로 이제 자체 건물로 짓고요. 어, 가 지금 투입되어야 할 차들이 한 백 대가량 어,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마켓컬리랑 이제 운수회사랑 이제 조인을 해서 계약을 맺어요. 이제 이 마켓컬리 들어가는 운수회사가 뭐 매출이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나와야 되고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회사여야지만이 이게 또 입찰이라던가 이런 게 또 진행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어, 이렇게 마켓컬리랑 어, 이제 운수회사랑 이제 계약을 맺어요. 매달 며칠까지 뭐 차량에 어, 몇 대를 뭐 이십 대, 뭐 차량 뭐 운수회사 다섯 대다 해가지고 다섯, 다섯 운수회사한테 해가지고 매달 며칠까지 차량을 뭐 이십오 대씩 어, 구역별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뭐 투입을 시켜라. 각 운수회사 하나마다 뭐 스물다섯 대씩 투입을 시켜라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약을 마켓컬리랑 운수회사랑 이제 맺게 됩니다. 음, 이렇게 맺고, 음, 이제 이 운수회사가 이제 좀 오래되고, 음, 매출이 이제 많이 높고 그러면은 이제 거래를 하고 있는 캐피탈이라던가 뭐 이런, 아, 금융 쪽이랑 많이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러다 그래서, 음, 이 조금 규모가 큰 운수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캐피탈에서 이 운수회사의 신용을 믿고 대출을 진행을 해줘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운수회사가 가운데서, 어, 자기네 운수회사의 신용을 보증으로 세우는 거죠. 그래서 이 운수회사에서, 음, 이제 저희 회사랑 이제 그 회사는 아니고 저랑 <laughs> 이제 업무 제의를 맺고 이쪽에서 이제 부탁하신 부분이, 어, 자기네가, 어, 백억을 이제 마켓컬리한테 이제 백억이라는 돈을 자기가 이 캐피탈사랑 협의를 맺었다. 그래서 이 백억이라는 돈을, 아, 아, 십억, 십억이라는 돈을, 죄송합니다. 백억 아닙니다. <laughs> 십억입니다. 너무 컸어요. 십억이라는 돈을, 어, 저기 내가, 어, 자유롭게 대출을 받을 수가 있다. 뭐 신용 등급이라던가 등급이 안 좋다던가 혹은 심지어 신용 불량자여도 상관이 없다. 전혀 상관이 없고, 어, 할 의지만 있고 대신, 어, 이거를 뭐 대출을 해줬는데 뭐 그 한, 한두 달 하다가 뭐 때려칠 수도 있는 거니까 이런 뭐 위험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면접을 한번 보겠다. 사람 상태가 어떤지, 어, 의지가 어떤지 일단 한번 보겠다. 어, 그리고 일단 일 차가 면접이죠. 음, 이제 뭐, 뭐 면접을 한번 보고 어떤 사람인지 일단은 보고, 어, 면접을 본 후에 그 다음에 이백만 원이라는 돈이 필요해요. 현금을 이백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. 이백을 이 회사에 입금을 하고 이제 신차로 일 톤 냉동 탑차 정탑으로 해서 신차로 해가지고 차량을, 음, 뽑아요. 그리고 대출이, 어, 이 차량을 담보로 해가지고 대출이 삼천이백이 나옵니다. 아, 그래서 이 현금 이백과 이 삼천이백까지 해가지고 삼천사백이네요. 통. 총 들어가는 돈은 삼천사백이고 여기에 포함된 거는 차량, 영업용 남바, 보험료, 차량의 취등록세 이제 등등이 이제 여기 삼천사백이라는 돈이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음, 이것을 이제 한번 분석을 하자면은, 음, 일단은 차량 가격은 한 이천사백 정도, 어, 하고, 영업용 남바, 그리고 뭐 보험료, 뭐 이렇게 보험료, 영업료 이렇게 해서 뭐 사백에다가 한 오백오십 정도, 어, 그러면은, 어, 한 오백이면 되겠네요. 한 오백, 지금 한 사백 정도 하니까 그러면은 이천구백이죠. 음, 보험료까지 다 해가지고 그 정도 나오는 거죠. 그리고 뭐 취등록세가 뭐 지역마다 좀 틀린데 한 칠 퍼센트, 사 퍼센트, 사 퍼센트라고 잡았을 때 이천사백에 사, 이, 사, 팔, 팔십만 원. 근데 좀 낮게 잡고 하니까 뭐 한, 뭐 한 사오십만 원 정도 담는다고 했을 때 이천구백에서 이천구백오십 그러면은 사백오십. 그러니까 한 총 들어가는 돈이 제가 볼 때는 한 삼천 정도 필요할 것 같아요. 만약에 하게 되면은. 근데 얘네가 현금으로 이백을 받고 대출로 이백, 삼천이백을 이렇게 하니까 거기에 맞춰 봤을 때 얘네 이 운수회사에서 남겨 먹는 돈은 한 사백 정도 피값으로 받아 먹네요. 피값으로 받아 먹고 이제 신차죠. 이제 뭐 운행 한 번도 안 한 영 킬로미터짜리 차입니다. 신차고, 그리고 현금 이백만 있으면은 가장 좋은 거는 신용불량자 돈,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이 뭐 조회 뭐 이런 거 필요 없이 무조건 돈이 나온다는 겁니다. 대출이 뭐 얼마가 있고 카드론이 얼마가 있고 이런 거 상관없이 무조건 돈이 백 퍼센트 나온다는 거죠. 대신 현금이 이백이 있어야 된다는 거. 그리고, 어, 대부분 이 운수 쪽은 뭐 잘 아시겠지만 한 달이라는 급여가 묶여요. 일월 일일부터 일월 말까지 근무를 하면 이월 말일에 돈이 나오죠.
이제 그런 까지 계산했을 때 일단은 뭐 두 달치의 기름값, 뭐 그리고 생활비 이 정도는 추가적으로 준비를 해 놓으시길 추천을 드려요. 대부분 이 운수회사에서 이제 한 달, 최소한 한 달을 일을 하면은 일월 일일부터 일월 말일까지 일하면은 이월 말일날 돈을 주잖아요. 근데 이제 조금 힘드신 분들은 일월 일일부터 일월 말일까지 일하면은 뭐 다, 다 받기는 좀 그렇고 기름값이라도 좀 먼저 이제 가불을 좀 해달라 이러면은 회사에서 무리 없이 가불은 아마 가능할 거예요. 예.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지금까지는 가능했거든요. 저도 이렇게 가불을 한 적도 있고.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은 제가 볼 때는, 어, 신용 불량자들이라던가 뭐 이렇게 조금, 어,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운 부분이라던가 이렇게 조금 어렵고 이제 조금 투자가 좀 두렵고 그리고 뭐 이제 대출에 대해서 이제, 어, 안 나올까봐, 그리고 좀 이런 신용 부분에 좀 안 좋으신 분들은, 그리고 금리가 좀 높을까봐 뭐 그런 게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 운수회사가 보증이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, 어, 금리가 저렴하다는 거죠. 음, 금리가 상당히 저렴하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막 예전 막 신용, 뭐 신용 안 좋으신 분들 뭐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, 뭐 이십 몇 프로 뭐 이렇게까지 나갈 수도 있잖아요. 이렇게 안 하고 제가 알기로는 한 칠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사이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좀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냉동탑차를, 어, 창업을 하실 수가 있으시다는 거죠. 그리고 선탑은 당연히 가능하시고, 하기 전에 가능하시고, 일단은 면접이 일단 일 차로 통과를 하고, 제가 볼 때는 일 차 면접, 그 다음에 이 차 선탑, 그 다음에 이제 코스랑 뭐 이런 거 다 보신 다음에 일머리 다 딱 보시고, 그리고 이제 계약을 하시면 되시는 거죠. 이거 마켓컬리가 대부분 근무 시간이 밤 한 열두 시에 시작해서 새벽 한 다섯 시 정도에 평균적으로 끝나고요. 그리고 급여는 한 이백구십 무제 정도 나옵니다. 지입료 뭐 이런 거 없이. 그리고 기름값이 한 사십만 원 정도 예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평균 이백오십 완제급이라고 정도 보시면 되거든요. 그런 다음에 새벽 근무 시간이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짧죠. 그리고 무게짐도 아니고, 어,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. 마켓컬리 하신 분들 중에 뭐 힘들다, 뭐 택배처럼 막 무게짐만 나르는 쌀이라던가 뭐 이렇게 무거운 것들 뭐 이렇게 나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닥 뭐 대부분이 만족을 하라 하시더라고요. 야간에 일어나는 거 힘들어하지 않으신 분들하고는 빼고는 괜찮아 하시는 것 같고, 음, 그렇게 하고 이제 원잡을 하시고 익숙해지시면은 다섯 시에 끝나면은 일할 수 있는지 오전에 일할 수 있는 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일 차적으로 용차를 탕띠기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. 코를 보시면서. 그리고 고정 거래처를 또 잡을 수가 있어요. 고정 거래처를 원하시면 이 운수회사에서 투잡으로 엮어 드리고요. 그리고 만약 나는 내가 뭐 구하겠다, 저한테 부탁을 하셔도 되고, 그러면은 투잡을 또 연결을 해 드리면은 제가 볼 때는 뭐 오백은 무난히 가져가고, 그러면은 오백 완제 정도가 나온다는 거죠. 그러면은 저라면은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음, 삼천사백이면은 어, 금리를 뭐 한 팔 퍼센트대 정도로 봤을 때, 칠 점 구에서 팔 퍼센트로 봤을 때, 어, 삼천사백을 만약에 사십팔 개월 기준으로 잡을게요. 근데 여기는 아마 신차기 때문에 칠십이 개월까지도 가능할 거예요. 근데 뭐 짧게 잡아서 한 사 년 잡고 사십팔 개월로 잡았을 때 한 뭐 한 백만 원? 백, 음, 백만 원? 아니, 백만 원 안 날 거야. 한 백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백만 원 정도. 그러면은 사백에다가, 아, 오백에서 이제 뭐 할부금 사백, 아, 할부금 백만 원. 그러면은 사백만 원이죠. 남는 돈이. 거기다가 이제 보험료가 만약에 백 퍼센트 기준으로 했을 때 십, 십, 십만 원 정도. 그러면은 백십이니까 사백에 삼백구십, 아, 음, 삼백구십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입료를 뭐 남바를 다니까 지입료가 나가겠죠. 이십만 원도 빼면은 삼백칠십, 삼백칠십에서, 삼백칠십에서 유가 보조가 한 이십삼만 원 정도 이제 나오니까 삼백구십삼만 원, 약 한, 제가 볼 때 기름값도 이제 하다 보면은 뭐 아시겠지만 기름값이 조금 이제 완제로 잡거나 하면 좀 여유가 좀 남는 게 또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사백 정도 가져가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대출을, 대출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면 안, 뭐 별도로 설명을 다시 드리겠지만, 삼 개월이 지나면은 뭐 신용불량자 분들은 힘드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. 삼 개월이 지나면 매출이 잡히거든요. 그러면은 신용보증재단으로 해가지고 금리를 한 일 퍼센트 정도대로 해가지고 이천만 원까지 대출이 나와요. 그렇게 해가지고 대환을 하고 하면은 아마 그거는 일 년 거칠 거예요. 일 년 거치 삼 년 상환 이렇게 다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일 년 동안은 이자만 내는 거죠. 이천만 원에 그러면은 한 달에 제가 볼 땐 사백오십, 오백, 사백오십에서 육, 그 이제 이천만 원을 대환을 한다는 조건으로 그렇게 이제 대환을 하시고, 음, 하시면은 제가 볼 때는 운영하시고 뭐 이러는 데는, 어, 괜찮은 기회인 것 같아요. 뭐 사람마다, 어, 뭐 생각이 틀리겠지만 제가 볼 때는 훌륭한 기회입니다. 이백만 원으로 나머지 돈은 올 지원을 받고, 그리고 투잡을 엮으면은 오백 벌이는 무조건 가능합니다. 이거는 제가 보장해 드릴 수 있어요. 예, 제가 한, 한 이백 명 정도 해줬습니다. <laughs> 이백 명 정도 이렇게 한 일 톤으로 오백 정도 수입 가능하게 이렇게 다 만들어 드렸어요. 지금까지.
그래서 뭐 그거는 뭐 어떻게 네가 그렇게 할래 그러면은 증거라던가 이런 것들은 오시면은 어떻게 되는지 그거는 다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일단은 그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신용불량자 분들이라던가 이제 급여라던가 이런 거를 통으로 받기 힘드신 분들은 사업자를 다른 사람으로 내도 전혀 상관은 없어요. 사업자 내실 때도 뭐 와이프라던가 뭐 딸이라던가 아들 쪽으로 해가지고 사업자를 내도 상관이 없고요. 사업자를 내시고 그다음에 돈도 뭐 다른 통장으로 받으셔도 상관이 없어요. 다 알아요. 운수회사에서 다 알아서 해주고요. 그런 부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뭐 그렇게 본다면은 제가 볼 때는 훌륭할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낮에 또 뭐 하나 엮고 하면은 오백은 오백 완제급, 그러니까 뭐, 뭐 이제 기름값만 뺀다고 봤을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오백 정도는 무난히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뭐 이것저것 다 뺀다고 해도 어, 하, 차량 할부금까지 다 뺀다고 보면은 사백은 가져갈 것 같습니다. 사백은 자기가 투자만 할 수 있다. 이거는 근데 대신 원잡으로는 답이 안 나오겠죠. 이백오십에서 백 빼면은 백오십인데 뭐 야간 후에 이거를 하고 낮에 뭐 직장이 있다. 어, 이것도 굉장히 훌륭하죠. 뭐 한 이백만 원짜리 뭐 낮에 공장이라든가 생산직 생활이 있다. 뭐 그것도 괜찮죠. 대신 이거를 주업으로, 화물차를 주업으로 하려고 본다면은 이 할부금이 백만 원 나가면은 끼케야 이백오십 버는데 유가보조 받고 뭐 받고 뭐 한다고 해도 제가 볼 때는 백만 원 초반대 벌어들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투잡을 해야겠죠. <laughs> 투잡을 해서 한, 한 삼백 후반에서 사백 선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뭐 이 할부금을 다 갖고 나면은 당연히 이제 제체가 될 거고 오백이라는 돈도 순수입이 저한테 되겠죠. 대신 그때는 또 수리비가 조금 지출이 되겠죠. 이런 것까지 봤을 때 어, 저는 훌륭하다고 봅니다. 예. 이 운수회사에서 또 일자리나 이런 것도 계속 보장을 해 줄 거고, 그리고 프리미엄도 제가 볼 때는 많이 껴있는 건 아니고, 차 훌륭하고, 예, 대출 잘 나오고, 대출 뭐 문제없이 잘 나오고, 그리고 신용불량자들 뭐 이런 분 뭐, 뭐 딴 사람 명의로 뭐 이런 건 다 가능해요. 다 진행을 해주고, 회사 또한 마켓컬리랑 하는 데는 마켓컬리 이거 이런 조금 이게 좀 지원을 많이 받아서 이제 좀 생긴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마켓컬리가 좀 대기업이죠. 이제 규모나 이런 매출 형태로 봤을 때는, 직원 수나 뭐 이런 거 봤을 때는 금세 대기업이 되셨, 됐죠. 그런 걸 봤을 때 어, <clears throat> 운수회사도 웬만한 운수회사는 아니에요. 최소 기본 매출 백억 넘는 운수회사입니다.
그렇게 보신다고 했을 때 회사도 안정적이고, 그리고 일 톤 냉탑으로, 그리고 위치는 용인, 송파, 김포 이렇게 세 군데 쪽으로 해서 골라서 들어가실 수가 있으시고요. 어, 제가 볼 때는 훌륭합니다. 야간에 뭐, 뭐 대리운전이나 이런 거 할 필요 없이 뭐 이거 하나 하셔서 하는 것도 음, 제가 볼 때는, 그리고 낮에 뭐 다른 일 하시고 뭐 이런 거 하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<laughs> 아니면 뭐 와이프분이랑 둘이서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괜찮은 기회인 것 같아요. 일단은 문자로만, 문자로만 문의를 받을 거고, 어, 나이, 성별 이런 거 문, 문의를 주시고요. 그리고 저랑 통화를 하고, 어, 그 다음에 제가 상담을 통해서, 어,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, 그리고 한 번 더 제가 조금 걸러내겠습니다. 걸러내고, 그리고 그런 후에, 어, 그런 후에 제가 그쪽 운수회사랑 연결을 해드리는 쪽으로, 뭐 수수료 일체 없고요. 중간에 뭐 이렇게 띠먹는 거, 제가 띠먹는 거 이런 건 전혀 없고요. 음, 그냥 이백만 원만 들고 오면 되시는 거예요. 아, 훌륭합니다. 좌절하지 마십시오. 제가 만약에 신용불량자라면은 저는 기회라고 봅니다. 이 기회 절대 안 놓쳐요. 제 기준입니다. 사람마다 생각이 틀리니까. 저는 잡아요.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문의사항은 문자로 주시고, 뭐 궁금한 사항도 문자로 주시고요. 음, 지역은 어디든지 상관없습니다. 송파로 들어가실 수도 있고, 용인으로 가실 수 있고, 김포로도 가실 수 있고, 뭐 코스도 원하는 위치로 아마 맞춰줄 수 있을 겁니다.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어, 연락 기다리겠습니다. 문자, 문자로만 기다릴 거고요. 이 마켓컬리 이백만 원 창업에 대해서는 문자로만 문의를 받겠습니다. 그 뭐 외적인 거는 전화로 해주셔도 상관없지만, 이 마켓컬리에 대한 거는 문자로 먼저 뭐 나이, 이름, 성함, 지역, 어, 이거 말씀해서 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이제 문자로 본 다음에 다시 제가 시간을 내서 별도로 연락을 드리는 쪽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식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장점으로 돈을 벌어라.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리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